안녕하세요. 볼보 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이번에 갑작스럽게 이공이일 서울 모빌리티쇼 전시회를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유수의 자동차 제조사가 참가했던 이번 전시회에서 볼보는 공식적으로 참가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볼보가 왜 거기서 나와? 이번 전시회에 참가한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십이 년형 볼보 엑스씨 육십에 탑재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누구오토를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못하게 볼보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네요. 이번에 많은 관심을 받았던 누구오토, 직접 확인하지 못했었는데 여기서 확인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럼 누구오토에 대한 안내 담당자의 설명과 간단한 조작 사용을 한번 보실까요? 오, 광고에 나왔던 그 컬러, 실버던 컬러의 엑스씨 육십입니다. 배기구를 가린 범퍼 페이스리프트는 전기차 느낌도 약간 나는데요. 실버던지 멋지던지 매력적인 컬러군요. 역시 인기 만점 엑스씨 육십, 뜨거운 관심입니다.
누구오토 플랫폼 안내해드리려고 나와 있는 거고요. 이제 차량 현재 엑스씨 육십에 자체로 탑재되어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단순하게 음성 명령만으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비서 같은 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체 기반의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핸드폰 연동 없이도 지금 보이시는 티맵이라든지 플로 같은 음악 어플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화나 문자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연동하셔야 가능하시고요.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하신데요. 아리야 부르시고 원하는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되세요. 차량 안쪽에서는 편의성 관련된 부분들 위주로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아리야 조수석 통풍 시트 틀어줘.
동승석 시트 통풍을 켤게요.
네, 이런 식이라든지 아리야 날씨 알려줘.
오늘 송포동 하늘은 흐리고 비가 계속 오겠습니다. 최고기온 십일 도, 최저기온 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어요. 빗길엔 저속으로 안전 운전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아실 수도 있고요. 네, 아까 보셨듯이 기능적인 부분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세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리야,
처음이라서 뭘 해볼까 생각하다 타이밍 놓쳤습니다. <laughs>
아리야, 최신 가요 들려줘.
태연의 나의 작은 정원 들려드릴게요.
오늘 미세먼지 어때?
이게 최신 음악인가 보네요.
아리야, 음악 정지.
공기청정기 틀어줘.
아리야, 티맵 실행시켜줘.
검색할 명칭이나 주소를 말씀해주세요.
언니에게 도착 예정 시간 문자 보내줘.
아리야,
제가 잘 못 알아들었어요.
아리야, 볼보 코리아로 안내해줘.
아리야, 집에 모든 조명 켜줘.
해당 차량에서는 지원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아, 네, 밖에서 <laughs> 지금 조명 켜줘라고 명령을 한 걸 알아들어가지고 그만큼 이 친구가 인식률이 좀 높은 편이에요.
네. 네.
기존 센서스와는 다르게 페이지 전환이 아니라 서브 메뉴가 상세 표시됩니다. 아, 당황했네요. 장갑을 착용해서 터치가, 아, 이런.
아마 장갑을 끼고 계셔서 이제 약간 터치가 어려운 상황이 보입니다.
네.
차량 관련 기능 설정이 다 여기로 모여있나 보네요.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이라 그런지 유아이가 안드로이드스럽습니다. 자주 쓰는 카메라 기능은 하단에 상시 배치해놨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오른쪽 영역에 화면이 안 보인다고요? 문이 열려 있어서 그런 겁니다. 기존에도 그랬어요. 하하. 공조 시스템의 조작도 많이 바뀌었네요.
아리야, 차량 전체 기능 좀 알려줘.
원하시는 장소를 찾지 못했어요.
어, 아마 전체 기능이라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이 친구가.
아리야, 차량 기능이 뭐가 있어?
아리야, 추천 음악 틀어줘.
안내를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음성인식 누구의 전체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군요.
아리야, 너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야?
안내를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하세요.
아유, 장갑을 껴서 잘 안 되나?
네, 장갑을 껴서 지금 터치가.
음.
이십이 년형 볼보 엑스씨육십에 탑재된 누구오토 최신 인포테인먼트의 첫 인상은 일단 산뜻했습니다. 그리고 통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답게 컨텐츠 요소들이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음성인식 누구 시스템으로 차량의 기능을 실행할 수 있는 점, 티맵이 기본 탑재되어 있다는 점은 안드로이드 오토로 스마트폰을 연결하여 티맵을 실행하는 것보다 훨씬 편리할 것 같았습니다. 제가 현재 타고 있는 이십일 년형 엑스씨육십의 센서스와 비교하여 전반적으로 사용 방식이 달라져서 익숙하지는 않았네요. 당연한 것이겠죠. 출시 초기 시스템이 다소 불안정한 이슈가 있었지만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 누구오토를 이용하시는 오너님들이 부러울 따름입니다. 논외지만 볼보 온콜 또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것에 전 이미 졌습니다. <laughs> 저도 좀 더 늦게 받을 걸 그랬나요? 하하. 항상 선 안전운행 후 출발로 하시고요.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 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